육십육 세가 갑오요?
예.
네. 아니, 육십오 세는 양생
육십오,
육십오 세가 을미생, 을미.
을미, 을미가
육십오 세가 이천십구 년으로 기준해서 갑오생이어야 되는데 왜 반대야?
갑오. 그러니까 육십구 년.
갑오생이 오,
갑오생이 육십육 살.
갑오생이, 갑오생이,
어?
올해 태어난 사람이 몇 살이에요?
아닌데요.
갑오생이 육십육이라니까요.
갑오생이 육십육이요?
예.
올해
십구 년도. 한국 나이로 육십육.
그러니까 올해 태어난 사람이 영 살이에요? 한 살이에요?
한 살이죠.
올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 적어도 띠로 따지면 갑오생이라니까, 육십육이.
네, 원래 한 살이 넘죠.
네, 올해가 육십육도
예. 갑오생 육십육이 갑오생. 띠, 띠날로 따지면.
이게 갑으로 나가기 때문에 맞는 건데. 갑자가, 갑자가 구십오니까.
아니, 이게
만으로 육십오.
사, 오,
하나씩 올려야 하는 거예요. 쥐띠가, 쥐띠 아니? 쥐띠, 쥐띠가 금년에 육십이란 말이에요, 육십.
아, 그러면은 한 살을 더 올려야 되네.
올려야지, 쥐띠가.
어, 그러면은 이게 육십이 되고 칠이 되었네.
한 살 더.
예, 하나씩 올려야
어, 내가, 내가 그럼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예, 이, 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 육이 되고, 여기가 칠이 되고, 어, 팔십칠.
어, 팔십칠이. 하나
어, 그러네. 그럼 이게 구십육 세네.
네, 맞아요.
어, 이렇게 돼야 되겠네.
맞아.
잘못, 잘못 계산을 했습니다. 아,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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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지?
어.
육십육 세. 맞아.
이, 이, 이 한 살을 더 올려야 되는데 내가 이걸 빼먹었군요. 아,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에, 오십육 세가 되겠네. 오십육 세. 그래서 이건 사십칠 세.
사십칠.
그렇죠? 에, 그렇게 되었네. 이게 좀, 그거 좀 빠지는 걸 잘못했네. 이게 이제 갑진생이 돼야죠. 갑진생. 이건, 에, 계축. 응? 계축. 계축이 돼야죠. 그 다음에, 마흔여섯에서 서른일곱. 어, 그럼 요건 이제, 어, 갑인 계해. 육십갑자 마지막이죠. 계해가. 그래서 여기는 자축, 인묘, 호랑이, 토끼, 쥐, 소, 소띠, 소띠, 쥐띠, 토끼띠, 호랑이띠. 이제 요렇게 재수없는 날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 밑에는 어떠냐? 반복되는 거예요, 여기서. 똑같이. 네? 똑같이 반복돼요. 만약에 서른여섯에서 어, 스물일곱이다. 그러면은 술해가 되는 거예요. 저 처음, 처음에 저 시작하듯이. 술, 예, 술해. 돼지, 돼지하고 개하고 돼지. 술해.
개하고 돼지.
그래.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이게 딱 나왔잖아요. 일간을 보시면 이제 또 알으셔야 돼요. 일간. 그냥 일간이 나하고 내 사주의 일간하고 충이 들어와 있느냐. 그게 결정적이에요. 내 사주에. 예를 들어 우리가 나를 기준으로 할게요. 내가 칠십일니까 말하고 말하고 양날이 재수가 없는 날이에요. 그런데 양하고 말하고 재수가 없는데 내 사주에 자자가 들어와 있다. 일간에 자자가 좌우 충이 돼 있게 그날은 개박살 난 거예요. 죽어도 그런 날 죽어요. 내가 운명하는 마지막 숨거둔 날도 그게 충이 들어오는 날 그런 날 숨이 끊어지는 겁니다. 교통사고가 난다든가 남하고 어떤 그, 어, 트러블에 의해서 하나의 운명의 뒤바뀜이 이루어지는 것이 요런 데에 겹쳐져 갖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재수 없는 사람하고 재수 없는 사람끼리 만나져 갖고 이런 파장이 오는 거예요. 이 육십 년 주기로 사, 사이클이 가고 삼십 년 주기로 사이클이 오고 그 안속에서 또 십이 년 주기로 사이클이 가고 이게 수없이 교차하면서 반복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걸려지면 이렇게 재수 없을 때 딱 걸려지는 거예요. 이런 날은 배팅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런 날 걸려지면은 배팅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딱 봐가지고 아 오늘은 재수 없는 날이니까 오늘은 집에서 쉴게요. 공부할게요. 책 볼 거예요. 두문불출하겠다. 누구 와도 안 만나요. 상담해봤자 힘만 들고 내가 어렵다. 딱 보면 그날 일장, 일간 딱 보면 아 오늘은 쉬는 날이요. 또 술 먹죠? 배탈 나요. 그런 날 또 먹으면 몸이 어디가 아파요. 왜? 충이 들어오니까 내 몸이 어디 컨디션이 아니에요. 바이오리듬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런 자체가. 그러니까 그걸 아시면 여러분들이 선거 전략을 짠다든가 할 적에도 그 당 노구기라든가 당의 노구기 대표, 대표의 사주에 그 사람이 불이 없으면 빨간 색을 넣어줘야 할 것이고 불이 넘치면은 그걸 제압하기 위해서 물의 색깔, 검은색을 넣어줘야 할 것이고 그게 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어, 이렇게, 어, 움직여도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요 날에 걸려가지고 요 날에 걸려가지고 벗어난 것은 거의 없어요. 내가 지금 통계적으로 보니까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맞아요. 근데 육십오 퍼센트만 맞아도 맞는 거예요. 쫙 금방 나옵니다. 통계가 비교 통계이기 때문에 육십오 퍼센트다 적중률이 그럼 맞는 거예요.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오셔서 아 이런 이치가 숨어 있었구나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오늘 메모 한번 해가고 머릿속에 딱 익혀가셔가지고 달력만 보더라도 아 오늘은 내가 아, 말날하고 어, 양날에 걸쳐 이틀씩 와요. 한 달에 이제 두 번 반 옵니다. 삼십 일이니까 스물넷하고 여섯이니까 두 번 반씩 와요. 한 달에. 그런 날은 피하셔라 이거예요. 왜? 안 좋으니까.
그건 미신이 아니에요. 이건 비교 통계하고 이미 다 나와서 이게 검증된 겁니다. 검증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미신이라고 하면 그 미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게 미신인 겁니다. 우리가 과학을 하는 사람들은 뭘 한다? 자료 분석을 해서 이 자료 분석을 한 거 가지고 탐구 설계를 하고 수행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 예, 분석한 걸, 분석한 걸 다시 검증을 하는 거예요. 검증을 한 뒤에 이걸 평가를 해요. 평가를 해서 이것이 맞으면은 법칙으로 세우는 겁니다. 이게 과학하는 탐구 자세입니다. 우리가 설계하고 자료 해석, 설계하고 탐구 수행하고 분석해서 결론 도출을 해가지고 안 맞으면 다시 또 피드백 해가지고 다시 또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갖고 지금까지 우리 인류 문명이 발전해 나가는 것이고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진보해 나가는 겁니다. 이걸 무시한다? 아닙니다. <coughs> 우리가 헛소리하고 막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가지고 막 침소봉대가지고 상대에게 불편을 줘가지고 이거 안 들은 것만도 못하게 하는 그것은 이, 이 명리라든가 이런 어, 상담 멘토로서의 자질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 공부 한참 할 때는 막 기도하니까 막 기분이 막 올라가니까 말 시키지 않아도 막 얘기가 나와지더라고요. 막 오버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조금 그런 것이 공부가 됐는지 그렇게는 안 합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아. 해보니까 그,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좀 긍정적인 면에서도 이렇게 단정적인 것보다는 이렇게 가능성 있는 쪽으로 이야기를 해요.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쪽. 뭐든지 그렇게 해줘야 희망적인 메시지가 되는 거냐. 그래서 이런 것을 오늘 보셨으니까, 아, 보셨으니까 아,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이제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 이, 이 순서대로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이가 어디에 해당하냐? 나는 여기에 해당하면은 말날하고 양날은 재수 없다.
그럼 나이는요, 만으로 하는 거예요?
또 아니 지금 나이로, 현재 나이로, 지금 이천십구 년 나이로 기준으로 할 때, 왜 우리 동양하고 서양하고 다른 점이 뭐냐?
현재 나이.
서양 사람은 번 태어난 그 날을 기점으로 해서 열흘, 이십일 잡아요. 근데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하는 순간부터 한 살을 잡아줍니다. 생명의 기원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동양과 서양의 나이 차이가 한 살 차이 나는 거예요. 동양은 어머니 뱃속에서 내가 생명으로서의 어떤 그 형태가 만들어지는 순간, 그 순간부터 한 살로 쳐주는 거야. 그래서 동양의 나이와 서양의 나이 차이는 한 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존엄하지. 뱃속에 있는 것도 생명으로 보고 하나의 인정을 하는 거니까. 그게 다른 점이에요. 그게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인의 그 정신문화에는 이런 그 자연의 어떤 순리를, 순리를 역행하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 녹아들어 있고 이 음양오행의 이분법적 사고방식이 그대로 어, 적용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공망에 대한 에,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자, 또 하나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요, 요 부분에 대해서 혹시나.
공망이 삼재하고는.
삼세하고는 달라요. 어, 삼재하고는 달라요. 삼재는 사유축이죠, 금년에. 이것이 걸려있는 사람, 이것이 걸려있는 날, 이것이 걸려있는 해, 달, 연, 월, 일이 겹쳐지면 그런 날에다가 이것까지 겹치면 아주 안 좋아요. 아주 안 좋아요. 교통사고 나도 꼭 그런 날 나요. 한번 통계 내보세요. 통계를 한번 내보셔. 교통사고 나고 넘어져서 다치고 낙상하고 뭐 이렇게 병원에 가게 돼서 이렇게 주사라도 한 대 맞고 그런 날 따져보면은 요런 날 가지게 되고 요런 날 꼭 그런 일이 나한테 와요. 컨디션이 안 좋고 바이오리듬이 다 깨져가지고. 그래서 삼십 년 주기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가운데 속에서 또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나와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오는 게 육십 년이에요. 여기서 여기 오는 게 또 육십 년. 이 속에서도 수없, 수없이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주식 그 그래프 올라가고 내려가듯이. 그런 변화를 거치는 거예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죠. 그런 걸. 왜 그런지를 모르니까 그냥 그런 게 하고 가는 거예요. 그냥. 인간의 생명이 옛날에는 육십이 년이었단 말이에요. 육십 년, 육십 살을 많이 산다고 기준한 거예요. 그래서 회갑잔치하고 한 거거든요. 이게 회갑잔치라는 건 뭐야? 다시 내가 태어난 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갑되는 해에는 힘들어요. 이게 어디 여행 가고 막 그 힘, 새로 저기 하는, 새로 태어났으니까 몸조심을 해야 돼. 그, 그 육십이 년 해는 내가 생명에 잉태하는 날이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서 응애하고 고통스럽게 태어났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하고 막 넘치는 게 아니라 아주 조심조심해서 그 한 해를 보내야 돼요. 그게 막, 뭐, 저, 회갑이라 해서 해외여행 나가고 막 그런다? 아니야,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넘어간 뒤에 꼭 회갑이라는 의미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육십이 세면 무섭고 육십삼 세면 어때요? 어, 그럴 필요는 없다 이거야. 그건 우리 인간이 만들어놓은 하나의 기준이야. 우리가 십자가라든가 부처님, 그 안에 예수님이 있고 그 안에 부처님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의지하는 표상이에요. 그래 내가 마음이 편이야. 저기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부처님 저기 계시다고 해야지 내가 마음이 편한 거예요. 왜? 그래 살아야지 거기서 내가 뭔가라도 의지가 되니까. 마음의 의지가 되니까. 그건 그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계신 건 아니에요. 우리 생활 속에 있는 거지. 마음속에.
응? 십자가라는 그 자체 마음속에 예수님이 존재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불상이라는 그 자체 속에 부처님이 계시니까 내가 거기에 의지한다는 마음으로 귀의하는 것 뿐이지, 나는 종교라는 것을 거기다 틀에다 박아놓으면 안 된다. 종교 때문에 내가 못한다? 이것도 아니다 이거야. 모르겠어요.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그래. 지금 공부를 해보니까 처음에는 엄청 이걸 꺼렸어요. 뭐 어디 뭐, 뭐, 뭐 음는, 먹는 음식도부터 뭐 모든 걸 그냥 이게 부정한 일이고 하면 안 된다, 금지하는 했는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내 마음속으로만 다 다스리고 넘어가야지, 그런 거에 얽매이면 진정한 신앙이 아니고 진정한 믿음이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 지금 보니까 그래. 지금 보니까 내가 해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지금은요 웬만하면 다 그냥 다 그래요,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싶지, 그걸 따지고 어, 그럴 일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양, 예, 아까 잠깐 얘기했습니다. 사대문과 사소문과 내사산, 외사산, 네, 네 개의 산은 어떤 게 있고 밖에 있는 네 개의 산은 어떤 것이 있고, 어, 그, 어, 산의 그 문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동대문을 흥인지문이라고 하죠. 남대문을 숭례문이라고 하고, 서대문을 돈의문이라고 하죠. 북대문을 숙정문이라고 하죠. 이 흥하는 자죠. 어질인자, 갈인자, 문문자, 인자가 들어가 있어요. 받들숭자, 예절예자, 문문자, 예자가 들어가 있어요. 돈의문, 돈독할 돈자죠. 돈독할 돈자, 의로울 의자, 숙정문, 요거, 요것만 지자가 빠졌어요. 숙정문. 엄숙할 숙자예요, 이게. 엄숙할 숙자. 편안할 정자.
이 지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자가 빠진 것은 왜냐? 고요하고 엄숙한 가운데 곧 이 지혜로움이 나온다. 그런 뜻에서 지자를 빼고 숙정문이라고 한 거예요. 이 문은 그냥 여름 하지 때만 열어주는 문으로 해서 사람들이 출입하는 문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숭례문인데, 이건 흥인지문은 흥인, 제가 한창 공부할 때는요, 이걸 일부러 서울에서 걸어다니면서 동대문, 숭례문, 돈의문 다 걸어다니면서 답사했어요. 공부할 때. 왜? 확인하려고. 글자가 어떻게 써 있는가. 지금같이 핸드폰이 있어요. 뭐 카메라가 있어요. 내가 그 옛날 그 서울 올라가면은. 이 숭례문은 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썼어요. 이렇게 위에서 썼어요. 이건 옆으로 쓰고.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타락산이라고 하고 동쪽을 내산을 낙산이라고 해요. 서울 안에 있는 네 개의 산을 내사산이라고 해요. 동쪽에 있는 산을 낙산, 타락산이라고 해요. 낙산. 동쪽에 있는 겁니다. 서쪽에 있는 걸 인왕산, 북쪽에, 남쪽에 있는 것을 남산. 남산이라고 안 하고 이걸 뭐라고 해요? 면목산이라고 하죠. 목명산이라고 하죠.
목멱산.
목멱산, 목멱산, 목멱산이에요. 목멱산. 북쪽에 있는 것을 북악산. 청와대 짓는 거예요. 요게 도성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도성을 중심으로 남산이라든가 이렇게 다 연결해갖고 성을 살 때 남산하고 연결해갖고 목멱산을 해서, 이게 남산은 일제 때 우리 전기를 말살하기 위해서 목멱, 여기에 목멱 산, 산신각이 있었어요. 제를 지내던. 근데 그걸 없애려고 남산이라는 이름을 고친 거예요. 이렇게 경주에도 남산이 있고 뭐 우리나라 지명에 남산이라는 지명이 많이 있습니다. 예. 북악산은 청와대 뒷산인데 끼울어져 있죠. 약간 약간 끼울어져 있어요. 그 북악산이 그 볼 때. 예. 그래서 이걸 내사산이라고 하는데, 이 내사산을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외사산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바깥에 있는 네 개의 산. 이걸 관점, 관점으로 둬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동쪽에 있는 것이 용마산, 나, 서쪽에 있는 것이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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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저, 덕, 덕양산, 어, 덕양, 덕양산. 요게 저 남쪽에 있는 것이 관악산, 북쪽에 있는 것이 북한산. 근데 중요한 건 이 숭례문의 예자, 인자, 이건 이제 동, 우리가 인의 예지할 때 이 사달칠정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인의 예지신. 보신각을 다 중심으로 놓은 거죠. 종사가에다 보신각을 중, 중심이라 그래서. 그래서 동쪽에는 인이기 때문에 흥인지문이라는 말을 넣고, 남쪽은 예절 예자라 해서 받는다, 얘를. 근데 이게 화예요. 화. 이게 목이고, 이게 금이고, 이게 수고, 이게 중앙에 토고. 오행을 맞출 때 이렇게 오가 다섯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흥인하는 것은 이 낙산. 낙산이 새가 약해요. 산세가 없어요. 이 흘러오는 용이 없습니다. 이게 내려오는 용이 있어야 돼. 용이 없어가지고 이 용을 보강한다. 그래가지고 이 갈지자를 넣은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형태의 모양을 내기 위해서 흥인지문이라는 이름을 넣은 겁니다. 이 낙산이 힘이 없다. 산으로서 역할을 못한다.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보, 보, 이걸 보라고 해요. 막을 보자. 비보라고 그러죠. 비보. 여기서는 막을 보자입니다. 이게 이제 숭례문도 그런 거예요. 뜻이. 불을 막아주는 보산 역할을 한다. 보산. 남대문이 관악산이 불이 타고 있는 화국형이야. 그러니까 장안에 수도 한양이 불이 나가지고 탈 염려가 걱정이 되기 때문에 화, 화를 막기 위해서 숭례문으로 얘를, 불을 숭상한다, 받든다. 그런 의미를 가져가지고 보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글씨를 쓴 거예요. 숭례문. 옆으로 안 쓰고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산처럼. 산과 같은 의미를 갖는다. 이, 그리고 그 경복궁 광화문 앞에 그 경복궁 앞 입구에다 뭘 하냐면 해태를 놨잖아요. 해태. 물의 신을, 물이, 물을 다루는 신이라고 해서 해태상을 놓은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이렇게 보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숭례문을 이 세로줄로 쓴 겁니다. 요건 가로줄을 썼는데 두 줄을 이렇게 산이 가고 있는 모양을 뜻하기 위해서 인자를 어지인자를 넣은 것이고, 이렇게 서대문은, 서대문은 돈독해라, 의를 돈독해라. 그래서 돈의미가 이 정도전이 수도 한양에다가 도성을 쌓으면서 이름을 붙일 때 이와 같이 음양오행에 의한 모든 원리를 정복해가지고, 접목해가지고 이것을 적용해가지고 그대로 이름을 다 붙였다.
그런 거죠. 예, 그러면 왜 숙정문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죠. 고요하고 편안한 가운데 살펴봐라. 그래서 지자 대신에 더 의미가 깊은 말로 숙정문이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뒷문을 열어놓으면 안 된다 해서 늘 닫아놨어요. 하지 때만 열어놨습니다. 일 년 중에. 왜? 음지가 들어와가지고 도성에 있는 여자들이 바람이 난다. 바람이 난다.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일 년에 하지 때를 중심으로 그때만 잠깐 문을 열어놨다. 출입을 못하게 했어요, 사람이. 그래서 어디로 했느냐? 여기 지금 사소문을 얘기 안 해놨죠. 사소문 얘기 들어갈 차례입니다. 동소문이라고, 동소문. 동소문, 혜화문이죠, 혜화문. 혜화동 쪽에 있는 문, 동소문을 출입하게끔 한 거예요. 북문 대신에. 이걸 혜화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혜화문을 원래는 홍화문이라고 했어요. 처음에는요. 넓은 홍자. 홍익인간 할 때 쓰는 홍자. 홍화문이라고 했는데 창경, 창경궁의 문이 홍화문이라고 그래가지고 뒤에 혜화문이라고 바꾼 겁니다. 혜화문. 사소문을 하려 합니다. 이게 동쪽이에요. 이게 동소문이에요. 동소문. 가운데 동서남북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북문이고 남문, 숭례문이고 이게 흥인지문, 돈의문이라면 요 사이에 너무 멀으니까 요 사이에 동소문이라는 걸 냈어요. 이건 혜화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이에 서남, 동남간이죠. 이걸 광희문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이 문으로 나가게 했어요. 다른 문 안 나가게 하고. 이 도성 안에서 사람이 살다가 죽으면. 그래서 시구문이라고 합니다. 시체시자. 시구문. 요 정도는 알아야 어디 가서 이제 서울 가서 얘기하기가 좋아요. 시, 죽음 시자죠. 구자, 널관자예요. 관. 관구자예요. 관, 널관자. 시구문이라고 해요. 시구문. 죽은 사람들이 나가는 문이다. 그리고 또 수구문이라고 해요. 수구문. 물이 나가는 그 문이 이 광, 광희문 쪽으로 나갑니다. 이 한양에서 그, 그, 그 도성에서 이루어지는 그 물이 이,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이, 남쪽과 서쪽 사이는 서소문이라고 해요. 서소문. 이걸 소희문이라고 합니다. 소. 소희문.
소위. 역시 이것도 죽으면 열리 나가요. 근데 이, 여기는 하나가 더 첨가돼요. 국가에 반역을 했거나 귀양을 보낼 때 반드시 이 문으로 나가요. 다른 문으로 안 나가요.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